사도 바울은 팔 장에서 결론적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삼 장에 걸쳐서 보충해서 이스라엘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구 장부터 열한 장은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을 통한 모든 민족의 구원 과정과 방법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 대한 특별한 택정하심과 함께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바로 유대인의 구원 문제를 통해서 나의 받은 바 복음을 점검하라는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은 유대인에 대한 사도 바울의 안타까운 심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이방인 사도로서 사도 바울은 동족 유대민족의 불신앙과 오해에 대해서 고민합니다. 그리고 큰 슬픔과 고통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저주를 받아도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소원하고 있습니다. 마치 모세의 중보기도와 같은 모습이고 또 예수님이 세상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놓으시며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이렇게 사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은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한 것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과 이스라엘 통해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자랑스러운 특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이 받은 바 율법과 복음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이 양자됨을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이 양자로 택함 받은 것은 모든 나라와 백성 중에서 이스라엘을 택하심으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성막과 성전을 계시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법을 주셨습니다. 바로 복음을 드러내는 실물 교재로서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보여준 것입니다. 바로 복음을 드러내는 실물 교재, 하나님의 의와 사랑을 보여준 것입니다. 선지자들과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도구로서 복음의 거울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육신으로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통해 오셨죠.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택해서 우르에서 부르시고 축복하시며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의 말씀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스라엘의 후손이 된다는 것은 혈통으로 되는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아브라함의 혈통의 후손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대해 주신 약속과 저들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오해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이 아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율법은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법이며 또한 복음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율법이 끝이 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의 과정이 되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자손이 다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다 말씀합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입니다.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하나님의 자녀는 오직 약속의 자녀인 것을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자손은 바로 하나님이 주권으로 선택하신 자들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자녀 이삭으로부터 난 자가 아브라함의 자녀요, 선택되지 못한 이스마엘에게서 난 자녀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다 말씀합니다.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이 할례를 명하기 전에 아브라함이 종 하갈을 통해서 낳은 아들입니다. 할례는 무엇입니까? 할례는 하나님 앞에서 죽음을 의미합니다. 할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합니다. 이삭은 누구입니까? 이삭은 할례 후에 난 아들입니다. 죽음을 의미하는 할례를 명한 후에 하나님의 약속으로 낳은 아들이 이삭입니다. 구 절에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낳은 자입니다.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여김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할례가 그 언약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씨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합니다. 약속의 자녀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함께 죽고 산 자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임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명령하였습니다. 이삭은 죽었다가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합니다. 믿음으로 얻은 이삭은 약속을 따라 믿음으로 죽고 또 믿음으로 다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새롭게 난 영적인 자녀를 말씀합니다.
또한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삭의 아내 리브가가 낳은 쌍둥이 에서과, 에서와 야곱으로 약속의 자녀를 설명합니다. 두 아들은 모두 이삭의 아들들입니다. 근데 두 아들들이 나기도 전에 하나님이 야곱을 택하시고 에서는 택하지 않으셨다 말씀합니다. 이들 두 아들들이 무슨 선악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이 주권으로 야곱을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이 부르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인 것이죠. 십이 절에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이 말씀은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의 내용입니다. 이삭이 리브가를 위해 기도하고 물을 때에 하나님이 대답하신 내용입니다. 십삼 절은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말라기 일 장 이 절 삼 절 하나님이 말라기 선지자에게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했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택하심으로 자녀 삼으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는 오직 약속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그 선택은 절대 주권인 것입니다. 아멘.